썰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놀이터를 뺏긴 적이 있나요? 네, 전 요번에 야무지게 뺏겼습니다. 야야, 빨리 가자.
아, 어차피 사람도 없을겨.
뭐지?
자기 애 기다리시는 거 아닐까?
그렇겠지. 일단 그냥 들어가자.
그래, 그냥 가서 놀면 되지.
야야, 어디 들어와? 나가! 에? 왜요? 내가 여기 자리 맡은 거 안 보여? 아, 여기 혼자 쓰시는 거 아니잖아요. 허, 너 엄마 없니?
에? 아줌마! 뭐 말을 그렇게 해요? 저 있거든요?
있으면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여기 내가 있을 거거든? 그리고 뭐 그 나이 먹고 놀이터에서 놀아? 집 들어가! 저기요 아줌마, 그럼 아줌마도 성인인데 왜 여기 있어요? 이놈 봐라. 저기요 잼민이, 나는 그냥 사람 기다리는데 시간 남아서 여기 있는 거고요. 아, 그걸 떠나서 저희 여기서 놀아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야, 그냥 무시하고 우리 여기서 놀자.
아, 오지마 오지마! 나 잼민이들 떠드는 거 딱 질색이야.
질색이면 나가세요. 여기 애들 노는 곳이잖아요.
뭐? 애들 노는 곳이라고 누가 그래? 예? 그건 기본 상식이잖아요. 상식은 깨라고 있는 거야 이 자식들아. 꺼져!
아, 진짜 그런 게 어딨어요.
여기 있다 이 뚱땡아. 뭐라고요?
야, 이제 우리 여기서 놀자.
그래. 근데 사람이 많네.
야야, 니들은 또 뭐야? 나가!
네? 그런 게 어딨어요. 누구신데 막 나가라 그래요.
너 엄마 없니?
뭐요? 뭐 말을 그렇게 해요. 그리고 저 엄마 있거든요.
야, 그럼 가서 엄마랑 놀아. 아, 어린애들 징징징징징징징징 징징거리는 소리가 제일 싫다고. 내가 여기 자리 잡았으니까 나가 빨리. 와, 뭐야, 진짜 어이없네. 네 생긴 게 더 어이없다 얘.
아니 아줌마, 도대체 저희 여기 왜 못 쓰게 하는 건데요?
나 여기서 사람 기다려야 하는데 니들 떠드는 소리가 듣기 싫다고. 알려줬으니까 됐지. 나가 빨리.
어머, 지수야, 왜 그래? 뭔 일 있어? 엄마, 저 배불뚝이 아줌마가 놀이터 못 쓰게 해. 어머, 아주머니, 이게 뭔 소리예요? 사실이에요?
뭐? 배불뚝이? 배불뚝인 채지. 얘 엄마예요? 얘 데리고 빨리 나가요. 혼자 조용히 좀 있고 싶으니까 빨리 나가!
어머어머, 저 아줌마가 미쳤나? 지수야, 가서 경비 아저씨 좀 불러와라.
아주머니, 여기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애들 놀게 좀 냅둬요. 어, 뭐야 이 틀은? 당신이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나한테? 경비예요, 경비! 허, 경비가 뭔 힘이 있다고 씨부려 참나. 뭐요? 이 아줌마가? 그럼 전 힘이 없으니까 경찰 부를게요. 어머머머, 아저씨! 나도 여기 주민이거든요? 주민이 놀이터에서 마음대로 놀지도 못해요? 에휴, 아줌마 몇 동이에요? 1209동이요. 여기 1008동까지밖에 없어요. <laughs> 그냥 들키기 싫어서 거짓말 친 거거든요. 1008동이에요, 1008동. 몇 호인데요? 1504호요. 야, 이 아줌마야! 12층이 끝이고 1, 2호밖에 없어, 이 아줌마야!
<laughs> 에이씨, 이봐요들, 나 지금 개빡치거든요? 나 화나면 아무도 못 말려요!
뭐래? 지가 존나 짱구야 뭐야?
뭐? 야씨, 너 뭐라 그랬어?
아, 빨리 나가요 이 천방지축 아줌마야!
뭐라는 거야? <laughs> 저기 아줌마, 어리둥절하지 마세요.
<laughs> 빙글빙글 돌아가세요 빨리!
와, 줌마의 하루!
뭐? 너네 지금 짱구 노래로 나 지금 매기는 거지?
아줌마! 신고하기 전에 빨리 나가요!
에이씨, 너네 다음에 두고 봐!
이렇게 천방지축 아줌마는 두고 보자 해놓고 다음에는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놀이터에서 아주 재미지게 놀았죠. 여러분들은 혹시 놀이터에서 싸움이 난 적이 있나요?